메르세데스-벤츠가 이십육 일 현지 시각 A클래스에 새롭게 합류하는 신형 A클래스 세단을 공개했다. 제사 세대 신형 해치백 모델에 기반한 사문형 세단은 C필러까지 거의 똑같은 외형을 지녔으며, 트렁크 공간과 후방 라인은 중국 시장에서만 출시되는 L세단과 닮은 모습이다. Y쉐입으로 구성된 엘이디 테일게이트가 범퍼 측면의 수직 에어벤트와 대칭을 이루며 하단 라이팅으로 듀얼 배기팁과 균형을 맞췄다. 차량 크기를 살펴보면 신형 A클래스 세단은 해치백과 동일한 이천칠백이십구 밀리미터의 휠베이스 길이를 지닌다. 차량 전장은 트렁크가 생기면서 십팔 밀리미터 정도 늘어났고, 해치백보다 오십 리터 넓은 사백이십 리터의 적재 공간을 확보했다. 메르세데스에 따르면 A클래스 세단은 지금까지 판매되는 양산형 차량들 중 가장 뛰어난 영 이십이 씨디의 공기역학 계수를 지니고 있다고 한다. 효율적인 공기 흐름은 주행 시 차량 풍속음을 줄여주며 차량 성능과 연비 향상에도 기여한다. 차량 동력원으로는 가솔린과 디젤 유닛이 각각 하나씩 적용된다. 에이이백 모델에는 일 점 삼 리터 터보 엔진이 장착돼 최대 백육십일 마력에 이십오 오 킬로그램 M토크를 내며 D 모델은 르노와 공동 개발한 일 오 리터 사기통 엔진이 탑재돼 최대 백십사 마력에 이십육 오 킬로그램 M토크를 발휘한다.
차량 연비는 각각 킬로미터 L와 삼십 킬로미터 L, 유럽 네크 연비 기준, 로 칠 단 자동 변속기나 듀얼 클러치 기어박스가 맞물려 전륜으로 구동된다. 객실 내부에는 해치백과 동일한 트윈 스크린을 볼 수 있으며 음성 컨트롤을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벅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됐다. 대시보드에는 증강현실 화면을 제공하는 내비게이션이 돋보이고 S클래스에 있던 안전기능들이 대거 적용되었다. 한편 신형 A클래스 세단은 올해 시월 열리는 이천십팔 파리 모터쇼에서 모습을 드러내며 내년 상반기 출시되어 아우디 에이쓰리 세단과 경쟁한다. 차량 판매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나 해치백보다 다소 높은 약 이만 구천 유로, 한화 기준 약 삼천팔백만 원 정도일 것으로 예상된다.